리더가 에이아이를 쓰는 법, 뭔가 달라야겠죠. 직원들처럼 쓰면 안 되거든요.
답을 구하는 게 아니에요. 통찰이 나올 때까지 계속 두드리는 거죠.
다들 에이아이를 마법봉처럼 쓸 때 리더는 이걸 빨랫방망이처럼 써야 합니다.
왜냐고요? 리더의 일은 문서를 만드는 게 아니라 판단하고 결정하는 거니까요.
산업을 아는 리더가 에이아이를 제대로 쓰면 그 성과는 정말 백 배까지 달라집니다.
보고서만 읽어서는 감이 안 와요. 리더가 직접 아주 깊고 넓게 써봐야 합니다.
바로 이런 거죠. 리더 한 사람의 직접적인 경험이 거대한 혁신을 만든 겁니다.
그럼 조직 전체의 전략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딱 삼 단계가 있습니다.
순서가 아주 중요해요. 리더, 팀, 그리고 회사. 이 순서를 꼭 지켜야 합니다.
자, 그럼 에이아이를 마스터하는 법, 바로 넓게 그리고 깊게 쓰는 겁니다.
넓게 쓴다는 건 챗지피티만 쓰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다양한 전문 에이아이를 써보는 거죠.
깊게 쓴다는 건 에이아이와 검색이 아니라 대화를 하는 겁니다. 시간과 반복이 핵심이죠.
삼 분 만에 다 모으려고 하지 마세요. 진짜 통찰을 원한다면 세 시간은 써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에이아이는 단순 조수가 아니라 여러 관점을 가진 전략 파트너가 됩니다.
리더가 이렇게 에이아이를 깊이 이해하는 것, 이게 바로 진짜 AI 전환 에이엑스의 시작입니다.
에이엑스는 그냥 효율을 높이는 게 아니에요. 비즈니스의 판을 바꾸는 거죠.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당신의 에이아이는 마법봉인가요? 빨랫방망인가요?